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자기소개요.
예. <laughs>
저는 새능력 침례교회에서 학생회장을 하고 있고 또 베이스로 섬기고 있는 김용무입니다.
예.
저희가 우리 학생들이 어린 친구들이 많거든요. 중학생. 그 친구들이 우리 같이 수련회를 갔다 온 지 한 달 반 지났나요? 두 달 거의 다 거진 다 돼가는데 그 뜨거움을 이어가지고 이번 찬양 집회 때 정말 더 뜨거워지는 그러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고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막 모이려고 하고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여서 너무 감사하고 잘 모이고 있습니다. 저희 연습하기 전에요. 항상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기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기도를 이렇게 기도로 하자 한 것은 맨 처음에는 우리가 연습을 이렇게 인도자 기도로 시작을 했는데 인도자뿐만 아니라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찬양하는 자로 세워진 사람 모두가 기도로 준비되어야겠다. 기도하는 중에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자기 마음을 하나님께 가장 먼저 드리는 기도를 하고요. 찬양의 밤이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찬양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찬양의 밤을 소망하면서 이곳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를 하고요. 정말 우리가 이 찬양 집회를 준비하면서 꼭 함께 했으면 하고 싶은 그런 우리 주변의 어떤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친구들 아니면 가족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2월 22일에 이 자리에 꼭 올 수 있도록 그런 기도를 했고요. 준비하고 있는 우리 서로서로 준비하는 동안에 <laughs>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동안에 사단 마귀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을 우리가 함께 연합할 수 있도록 만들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깨어서 기도하고요. 서로를 위해서 서로를 높이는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찬양의 밤인데 뭔가 하나님께서 저희 학생들과 청년들 가운데 좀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꼭 누군가 이끌어 가야만 따라오려고 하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이제 서로가 누구 하나 부족함 없이 이렇게 사모하면서 오고 부족한 것라기보다는 이제 서로 서로 하려는 게 있어서 이번에는 정말 서로 채워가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주제가 성령의 능력인데요. 일단 성령에 대하여 말하려고 찬양을 통해 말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성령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은 먼저 죄에 대한 얘기를 시작하기 때문에 맨 처음에 죄에 대한 얘기를 나의 죄를 고백하는 마음으로 회개를 하고 그 죄를 사함받고 나서 성령으로 넘어가자. 먼저 수련회 가기 전부터 열심히 해보자 했는데 수련회가 찬양 집회의 목적이 아닌 먼저 내가 이렇게 변화되고 예전보다 예전에 갔던 똑같은 집회고 똑같은 수련회인데 하나님께서 다르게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됐고요. 그거를 통하여서 우리가 좀 더 변화되고 다시 서게 된 것 같고 수련회를 통하여서 큰 은혜를 받았던 것이 그게 바깥으로 표출되는 모습이 좋았던 것 같고 그것을 찬양 집회를 이렇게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보다 더 준비되었고 전보다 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그런 찬양을 하자, 집회를 하자 그 생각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려고 했고 전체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예, 고맙습니다. 네.
계시면 내게 말씀.